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달래맘입니다. 또 잔뜩 늘어놓고 자랑시키는입니다. 자랑시키려고. 뭐부터 자랑시킬고? 요거는 헤라예요. 헤라. 요거는 제가 기존에 키우던 건데 3두하고 5두하고 따로따로 있어서 그냥 한 곳에서 합식을 했어요. 3두 5두짜리를. 요 화분은 라운다육맘님이 팔았는데 특가 세일로 그때 엄청 싸게 샀어요. 두 개를, 요거하고 요거 쌍으로 두 개를 샀는데 루비도 박혀 있고 엄청 화분이 라운다육맘님이 조금 고가 화분인데 그 집에 고가 화분은 뭐냐면 이렇게 속 내부라든지 이런 게 보면 흙이 참 좋다는 느낌이 들고요. 화분이 참 매실하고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고 모든 면에서 보면은 그 고가인 게 조금 태는 나요. 나기는 나는데 저 같은 사람은 이런 좋은 화분이 필요 없는 게 거리대나 화분 애들을 다닥다닥 다닥다닥 붙여놓기 때문에 꼭 좋은 화분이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화분이 이쁘면 기분은 좋죠. 그래서 요거는 헤라를 이렇게 합식해 놨고요. 요거는 스피나라는 아이인데요. 요것도 이제 라운다 영맘님한테 산 화분인데 이렇게 곰돌이 화분인데요. 요거는 스피나라는 화분인 아이인데 요거는 지난주에 경주 다육에서 다육널스님이 실방을 하셨는데 거기에서 다원이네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엄청 예쁘죠? 엄청 예쁘고 여기 뭐 닮았는데 좌우지간 엄청 크지 말고 그냥 요렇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분갈이를 해놓으면 또 새 뿌리를 뽑으면 지 몸뚱이를 키우죠. 지 몸뚱이를 키우는데 조금 거칠게 흙을 쓰긴 썼는데 그래도 몸뚱이 안 키웠으면 좋겠는데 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여기 10,000원인데요. 선물로 받았는데 이것만 보내려고 하게 택배비하고 보낼까요? 했더니 이번에 널스님이 처음으로 하셔서 제가 택배비는 안 받을 겁니다 하시더라고. 근데 사람 양심이 있지. 이거 하나만 택배비 박스 하나에 몇천 원에다가 소매다가 뭐에다가 하면 적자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하나 같이 달락했죠. 요거는 뭐냐면요, 새벽이라는 아이, 새벽이라는 아이인데 얘는 또 수가베이비를 많이 닮은 것 같은데, 꼭 수가베이비 닮은 것 같은데 그런데도 수가베이비보다 잎장이 조금 두껍고 통통해요. 두껍고 통통한데 안 크고 요대로 있었으면 좋겠어요. 크지 말고 그냥 요대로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냥. 근데 또 새 흙을 넣고 해놔서 뿌리를 내리고 이러면 또 크겠죠. 안 컸으면 좋겠는데, 그죠?
그래갖고 요거를 같이 이렇게 경주다육에서 왔고요. 아, 경주다육 그날 또 제가 널스님 방에서 실방할 때 200이 당첨되었죠. 요 화분하고 요 주둥이하고 이렇게 다 200 당첨이 됐어요. 그날은 있잖아요. 제가 무슨 날인가 봐요. 이 200 당첨이 되고 선물 받고, 요것도 그날 200 당첨이 되고, 요것도 그날 지인한테 선물로 받았거든요. 그랬는데 요거는 또 지인한테 선물 받았죠. 루비 퍼피라는 아이인데 색감은 딱 페리도트 그런 것 같은데 딱 알사탕 같아요. 아니, 먹는 사탕, 다육이 알사탕 말고 먹는 사탕 한 개 똑 따먹고 싶은, 진짜 있잖아요. 사랑스러워요. 한마디로 말해서 사랑스럽다. 진짜 참 사랑스럽다. 루비 퍼피. 여기 조금 이렇게 큰 화분에 하나 가득, 요거 하나 더 있었으면 같이 합식을 해갖고 딱 해놓으면, 두세 개 합식해 놓으면 진짜 예쁠 듯. 진짜 안 크고 얘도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요. 루비 퍼피. 요것도 그날 입행에 당첨이 되었죠. 요거는 꼭 후밀스플이라는데, 요거는 꼭 벤바디스도 아닌 것이, 나나 후쿠미니도 아닌 것이, 미니마도 아닌 것이, 그 셋을 합쳐 놓은 걸까? 미니마도 아닌 것이, 벤바디스도 아닌 것이, 나나 후쿠미니도 아닌 것이 후밀스플이에요. 근데 참 예뻐요. 동글동글하니 또 앙 다물고 있는 게 진짜 예뻐요. 요거를 그날 입행이 당첨이 되었거든요. 청담다육에 지난주에. 그래갖고 그것도 가져왔고요. 요거는 이제 요거 가져오면서 제가 또 물건을 한 개도 안 사면, 선물 받고 200만 받고 안 사면 사람이야. 제 양심은 또 그게 또 안 돼요. 그래서 또 요거를 하나 샀죠. 요거를. 여기 뭐더라? 핑크 뭐더라? 핑크 엘프. 핑크 엘프래요. 그래서 요걸 하나 샀는데 귀엽지 않나요? 진짜 귀여워요. 귀엽고 예뻐요. 그래서 요것도 그냥, 요것도 안 컸으면 좋겠어요. 전부 다 안 컸으면 좋겠어요. 그냥 안 크고 그냥 요대로 딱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요것도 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 귀여워요. 또 밤톨만한 것이 진짜 귀여워요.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청담다육에서 산 거고요. 제가 선인장을 한 개도 안 키우는데, 선인장을 하나는 키우구나. 그 저기 뭐 원숭이 꼬리를 여주땡님한테 달락해갖고, 나 여주땡 나 원숭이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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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서 나 그 한 개 좀 줘봐 새깽이 했더니 그거 새깽이 세 개를 줬는데 지금 엄청 잘 크고 있는데 그것뿐이 없는데 이거를 또 입행에 당첨이 됐는데 좀 독특하잖아요. 선인장으로서.
좀 독특해서 아, 나 이거 없는데 키워볼까 이렇게 청담동이 언니 이거 키워봐요. 내가 딱 보관해놨다가 언니 나중에 다른 거 갈 때 있을 때 그때 줄게요 하는 거라. 근데 그날 있잖아요. 요거 200 됐죠. 요거 선물 받았죠. 요거까지 선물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같이 따라왔죠. 내가 산 거는 요거밖에 없어요. 요거요. 조금이 밖에 없어요. 그런데 요것도 또 그날 지인한테 선물 받았거든. 지인한테요. 진짜 이쁘죠. 안다미로라는 애. 이게 15도 군생인가 뭐 그래요. 요거 나왔는데 저거 이쁘네. 내 혼자 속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찜 하시더니 달래맘 주세요 하네. 어머야 세상에, 내가 그날 그래갖고 그날 내 오늘 생일인가봐요. 내 뭔 날이요. 널스님 방에 가서 200 당첨이 2개나 되고 또 선물 받고, 이 방에 와서 200 당첨이 되고 선물 받고, 내가 오늘 생일이요? 기빠진 날이요? 이 뭔 일이요? 그랬더니 오늘 아무래도 오늘 뭔 되는 날인가 보라고. 그래 그날 저녁에 로또를 샀어야 되는데, 그죠? 그날 저녁에 로또를 사러 갔어야 되는데 로또를 생전 안 사니까 로또를 그날 우리 사주에서도 원래 60년생 복 터진다 했는데 그날 그래서 그런가 원래 선물이 유난히 많아요. 요발이 요것도 선물 받았지, 요것도 선물 받았지, 요거 선물 받았지, 200 당첨, 200 당첨, 요것도 200 당첨, 요것도 200 당첨. 봐요, 복 터졌잖아요, 그죠? 그래갖고 했는데, 요거는 뭐냐? 요거는 제가 큰 화분에다 갈아줬어요. 큰 화분에다가. 제가 저는 화분을 만냥 이상짜리를 진짜 나온다 영맘님한테는 요거는 25,000원짜리인데 큰맘 먹고 샀죠. 원래 10,000원 이상짜리 화분을 안 사요. 아무리 크거나 어쨌거나 간에 이 화분이 10,000원이거든요. 이게 굉장히 커요. 보기는 어떻게 나오려고 몰라도 굉장히 큰데 이거는 있잖아요. 유약 처리도 안 된 거예요. 유약 처리도 안 되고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. 굉장히 큰 화분인데 10,000원 줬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3개를 사갖고 에오니엄을 분갈이를 했더니 이쁘더라고요. 이쁜데 요것도 그래서 작은 화분에 있는 거를 요거를 요 큰 화분에다가 갈아줬어요. 너무 작은 화분에, 에오니엄은 화분이 좀 큰 게 좋아서 요걸 갈아주고, 그래갖고 오늘은 또 이렇게 자랑을 한다고 열심히 해서 하고 있습니다. 자랑을 열심히 하고, 아무리 봐도 예뻐. 이것도 안다미로도 너무 예뻐. 이름 꽂아놔야지. 다른 건 이름 다 꽂았는데, 요것도 새벽도 너무 사랑스러워요. 새벽도 진짜 사랑스러워요. 이렇게 예쁜 줄 몰랐는데 새벽이 가격이 적게 하던데 요것이 요렇게 이쁘니까 그렇구나. 진짜 예뻐요.
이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선물 받았고, 이거는 또 뭐냐 그러면 이거는 이게 뭐게요? 이게 러블리 로즈라는 거예요. 이게 여주에서 온 러블리 로즈인데요. 이게 러블리 로즈가 있다 한만 했거든요. 엄청 큰 대형 러블리 로즈였는데 겨울 내 집안에 있어서 햇빛 한번 못 보고 키가 커갖고 성장등도 못 보고 하더니 얘가 키가 요 하늘 똥구멍 쑤시고 있다 하더라고요. 한금 똥구멍만 컸어요. 그래갖고 며칠 전에 제가 이만큼 잘라버렸죠. 이 화분 길이 이만치 잘라버렸죠. 잘라버리고 요만치만 놓고 다 잘라갖고 말려갖고 심어놓은 거예요. 이건 러블리 로즈. 이건 누가 러블리 로즈라고 하겠어요. 근데 뭐 키우면 무슨 무슨 저기 나겠죠. 그죠? 뭐 이뻐지거나 동그래지거나 지 얼굴로 가든가 뭔 수가 나겠죠. 이게 러블리 로즈래요. 그래서 좌우지간에 요렇게 오늘 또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. 선물 주신 분 감사합니다. 잘 키워볼게요. 청담다육님 이뱅도 감사합니다. 다운이네 요것도 잘 키워볼게요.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달래맘을 사랑해 주셔서 진짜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